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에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가 시작된 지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참 빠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정말 빠르죠? 그런데 올해도 빠르게 지나갔다고 음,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여러분 있으신가요? 보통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작심삼일이라는 말보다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진다. 뭐 어제 잘못하면 오늘 새롭게 하나님 앞에 변하고 또 새로워지고 또 새로워지는 그런 날들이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혹시 우리에게 지나간 시간이 마른 뼈와 같이 말라버리게 되는 것은 아니, 아닌지, 또 그렇게 안 되도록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범죄하던 유다 백성들은 정말 처참하게 패배를 합니다. 하나님께 범죄했다라는, 하나님께 죄를 범했다라는 그 이유가 유다 백성들을 철저하게 패배하게 만들어 버리는데, 에스겔 선지자가 아무리 유다 백성들의 회복과 본토로의 귀환을 외치고 선포하지만 어느 곳을 돌아보더라도 유다 왕국이 다시 회복이 되고 포로된 자가 다시 본토로 돌아올 거다 하는 그런 소망은 없었어요. 왜 우리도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건 안 될 것 같아. 정말 안 되고 정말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런 때가 있는 것처럼 이들에게는 나의 나라, 내가 살았던 그 본토로 돌아올 거라는 희망과 소망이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에스겔 삼십칠 장에 나오는 이 환상은 이런 유다 백성들에게 굉장히 절망적인 상태를 맞이하고 있는 이들에게 다가가서 위로의 말씀이 되었고 찬란한 미래를, 소, 미래를 가지고 소망을 제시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어본 오늘 삼십칠 장의 말씀 전체를 읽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인간 세상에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학으로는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세상이에요. 요즘에는 리얼 doll이라고 해서 리얼, 사실적이고 doll, 인형, 사실적인 형태로 만들어진 사람이 같은 인형이 똑같이 생겨가지고요. 키도 사람만 하고 몸이나 얼굴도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피부를 딱 만지면 이십 대 사람을 만지는 것처럼 똑같은 피부 탄력을 가지고 어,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뭐 비싸게 유통이 되는 모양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요즘에 있는 그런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 그런데 실제 사람과 똑같이는 못 만들잖아요. 비슷하게는 만들어요. 이 과학적이지 못하고 사실적이지도 못하고 의학적이지도 못한 삼십칠 장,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말씀이 오늘 또 그 옛날의 유대인들에게도 오늘 우리에게도 새로운 소망을 제시하는 그런 말씀이 돼요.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이 바쁘잖아요. 너무 바빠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절망스럽고 낙심된 상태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바쁘다 보니까 할 거 맘 놓고 못하고 해야 될 일 못할 때가 많고요. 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한국 사회가 열심히 해야 된다 하는 것 때문에 살아왔는데 막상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그 열심에 비해서 너무 작은 것들이 이루어질 때가 허다하다 보니 정말 절망스럽고 낙심적인 상태가 이 세상에 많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희망의 가-, 가능성, 회생의 가능성, 희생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이런 낙심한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은 정말로 절대적인 희망과 소망이 될 수 있고요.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도무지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거는 어떤 방법으로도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희망적으로, 희망적인 상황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소망, 희망 가운데 여러분은 용기를 좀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뼈가 되었잖아요. 더욱이 아주 말라버렸습니다. 뼈가 된 것을 떠나서 아주 말라버렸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임하니까 그들이 살아나고 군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같이 보이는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뼈들이 서로 연결이 되고 힘줄과 살이 입혀지고 가죽으로 다시 덮이고 그래서 살아난 것처럼 보입니다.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새롭게 살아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생기가 없으면 살아난 게 아닙니다. 교회가 아무리 성장을 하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으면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진정으로 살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넣어주시는 생기 이것뿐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과 교회에 하나님의 생기와, 생기가 불어와서 생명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 들어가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에스겔 삼십칠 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나오는 마른 뼈와 같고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에 나오는 막대기 같은 이스라엘은 큰 군대가 되고 하나의 막대기로 거듭날 것이라는 하나의 소망의 메시지예요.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마른 뼈, 정말 이제는 붓으로 틀면 정말 자연으로 완전히 돌아가 버리는 그런 형태의 마른 뼈가 큰 군대가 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통해서 심히 많은 뼈가 아주 많이 말라있는 이 뼈들이 있는 골짜기를 거기를 보게 돼요. 그리고 그 골짜기를 보고 그것을 거닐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질문의 말씀이 들려오는 거예요. 삼 절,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얘들아, 이 뼈가 진짜 살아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으시는 하나님의 물음에 에스겔의 대답은 한 가지뿐이었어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물어오면 그렇게 대답할 수도 있겠죠. 아이고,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이미 끝났는데 안 됩니다. 이거는 현대과학이 아무리 발달해서도 안 됩니다. 비슷하긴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에스겔의 대답은 삼 절 끝에 보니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만 안다는 거예요. 분명 심히 말라버렸던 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에스겔의 마음속엔 이미 그 마음이 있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니까 답을 하나님에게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문과 같이 살아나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 뼈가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도 하나님이 아시는 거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이 아시나요? 솔직히 전 잘 모르겠던데. 근데 그걸 누가 아시나요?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그것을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우리 교회 문제도 우리는 아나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늘 안 되는 것밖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께 드리면 그것을 누가 해결하실까요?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마른 뼈가 살아나거나 살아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결정 여부예요. 하나님이 살아나라 그러면 살아나는 거고요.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라고 에스겔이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 에스겔이 처한 상황에서의 이스라엘은 마른 뼈들로 상징되고 있는 데에서 잘 드러나는 것처럼 정말 회복이 될 수 없고 이거 회복을 기대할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로 들어가는 것을 더욱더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상태로 그 관계가 점점 점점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도무지 해결할 수 없어요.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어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평생 동안에 노력해봤는데 이건 하나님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라고 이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선지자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굳건히 믿고 하나님이 능히 살릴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배워야 되는 거죠. 굳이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시는 이유는 다른 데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굳이 마른 뼈들을 왜 굳이 살리셔야 될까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주변 국가들을 이용해서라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데, 아니면 그 본국에 있는 사람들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 혼자서라도 언제든지 할 수 있을 텐데 굳이 저 마른 뼈들을 살아나게 하시는 그 이유가 뭘까요? 거기는 하나님이 굳이 그렇게 하시는 그 이유가 있다면, 얘들아, 회복에 대한 소망이 있고, 얘들아, 회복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사 절에 곧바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아, 뼈들을 향해서 내 말을 대언해라.
이 대언을 통해서 생기가 들어가고 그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에스겔이 뼈들에게, 뼈들에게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명령하니까 칠 절에 보니까 뼈들이 서로 붙습니다. 티비나 영화에서만 나올 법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마른 뼈들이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된 뼈 위에 그냥 뼈로 있는 것이 아니라 힘줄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힘줄이 생긴 곳에 살이 차오릅니다. 그 위에 또 가죽이 덮입니다. 온전히 사람의 형태로 그대로 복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 생기가 없어요. 생명이 없어요. 이 생기가 뭘까요? 일 절에서 그의 영, 즉 하나님의 영, 이 영을 루하라고 합니다. 루아흐, 루아흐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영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다른 의미로 이 생기는, 그의 영은 하나님이 불어 넣어주실 호흡이에요. 숨이란 말이죠. 이 숨은 뭐예요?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사람의 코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 이 장 칠 절에 나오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나오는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 생기를 불어 넣으니 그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그 생기. 하나님의 입으로 그 사람의 코에 후 하고 불어 넣으셨던 그 생기. 생명의 생명. 이것은 생명을 갖게 하고 생동, 생동력 있게 있는 활동을 가능케 하는 생명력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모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외적인 것이 아무리 화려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없다면, 그 안에 생명이 없다면, 생기가 없다면 흙이에요. 그냥 흙이에요. 마른 뼈에 불과한 게 우리의 몸이고 우리의 인생들이에요. 아무리 화려하게 장식하면 뭐합니까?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쓸모없어요. 하나님은 이어서 두 번째 명령을 하십니다. 그 명령은 사방에 있는 생기들이 생기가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에스겔은 이러한 대언을 통해서 뼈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 잘 보십시오. 뼈들이 서로서로 제 짝을 찾아 맞더니 살과 가죽들이 다 덮이고 근육이 생겨나고 또 하나님의 생기가 그 마른 뼈, 그 마른 뼈 아무것도 호흡할 수 없는 장식품과 같은 그 뼈의 그 모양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니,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가니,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니 군대가 되었습니다. 살아 움직입니다. 이렇게 살아난 뼈들을 통해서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부활 환상에 대한 소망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분들이 늘 저에게 질문하는 질문이 이겁니다. 목사님, 이렇게 쭈그랑 방탱이로 죽으면 어떻게 된대요? 이게 늘 질문이었어요. 아니, 이렇게 못생긴 얼굴로 죽으면 어떻게 된대야? 천국 가서도 이러고 나오는 거 아니요? 내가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데 이러고서 천국 가서 나오는 거 아니요? 제가 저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대답해 드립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드셨을 때 제일로 예쁜 모습으로 만나는 거예요. 그리야? 그러고서 웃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요. 하나님이 계시면 가능한 거예요. 이 뼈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족속들의 모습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십일 절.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여러분, 이 고백을 들으면 무슨 느낌이 드십니까? 우리의 뼈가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무슨 느낌이 드십니까? 자신들에 대한 인식은 절망이고 자포자기하는 거예요. 소망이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에게 회복을 약속하시는데 이 회복은 십이 절 말씀 가운데 무덤을 열고 나오는 것과 같은 그런 것들이에요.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지식을 갖게 됩니다. 이런 회복은 내 영, 즉 하나님의 영이 되시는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새롭게 살아가는 새 영이 되는 거예요. 다 호흡하고 사니까 다 사는 것 같아요. 아, 다 잘 살고 있구나. 근데 저 어렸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꿈이 없는 인생은 망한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똑같아요. 소망 없는 인생은 마른 뼈와 똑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성도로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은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에스겔을, 에스겔이 보여주시는 마른 뼈 환상이 그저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끝난다고 여러분은 생각되십니까? 그저 설교 시간이나 들을 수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 같은 영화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저 성경 속에서나 이루어졌던 이야기고 몇천 년 전에 우리가 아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서 그저 이루어졌었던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럴 법한 이야기로 여러분은 들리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소망이 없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십시오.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나에게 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없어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없어졌어요. 소망이 없는 인생은요, 멸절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어려운 상황이나 조건 때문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을 잃어버려서 멸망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렇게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여겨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는 소망이 있다라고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겁니다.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어요. 며칠 전에 어떤 사람을 만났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만난 건 아니지만 같은 공간 안에 있어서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럽니다. 내가 올해는 꼭 삼십오억이라는 돈을 모아서 람보르기니 하나를 타고 여기에 오겠다. 그것을 소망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뭐라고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도대체 저 돈을 어떻게 모은다는 얘기인가 하고서 옆에서 저도 좀 도움이 좀 받을까 해서 이렇게 들어봤어요. 그랬더니요, 코인을 해서 번대요. 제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그러고 말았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그걸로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소망입니까? 여러분, 그게 소망입니까? 저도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게 소망이 될 수는 없잖아요. 우리 교회도 좀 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도 안 해. 나만 그랬으면 좋겠나요? 아니면 희망이, 아, 우리 교회는 안 돼. 이런, 이런, 이런 희망 때문에 그러시나요? 우리 교회도 좀 이 부 예배 좀 드려봤으면 좋겠어요. 아멘 좀 해봐요.
다음 주부터 이 부 예배로 드릴까요? 그런데 그게 소망이 될 수가 있나요? 여러분, 그건 소망이 아니에요. 저의 소망은요, 여러분 한 분 한 분과 제가 하나님과 올해는 같이 가는 게 소망이에요. 남들은 다 소망이 없다고 말할 때 그 소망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그 소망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마른 뼈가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마른 뼈를 향하여 대, 말씀을 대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요, 에스겔의 믿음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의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미 심히 말라버린 뼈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명령하는 일이 쉽지 않아요. 희망이 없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한다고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장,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장난이든지 믿음이 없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서는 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에스겔이 마른 뼈를 향하여 대언하자 뼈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회복하는 것이 살아남는 것이 남는 것의 시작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생기로 살아난 자는 하나님을 반드시 알게 됩니다. 생기가 없는 육체에 에스겔이 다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생기를 대, 생기에게 대언합니다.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와 그들에게 들어가고 그들이 큰 군대를 이루게 됩니다. 마른 뼈를 살리는 것이 생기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무덤에서 나오게 하고 살아나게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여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과 일을 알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삶이야말로 진정 살아있는 삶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실까요? 이스라엘의 처한 형편은 죽은 것도 모자라서 이미 오래전에 앙상하고 마른 뼈들로만 있는 해골, 정확하게 그 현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그들에게 너희들의 노력과 너희들의 수고는 의미 없는 거다. 너희들의 의지는 의미 없는 거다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주지 않는 사람은 그들이 처한 현실과 그들의 삶 속에서 절망적인 형편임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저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들이 몰, 그들은 몰라, 원래부터 몰라요. 우리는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 우리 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보고. 이것은요, 오늘, 오늘을 사는 우리도 역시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온전히 구원, 온전한 구원을 얻으며 참된 소망을 얻고자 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세상의 희망과 가능성을 찾는 것이 아니라 절망과 좌절과 비극이 무엇인지를 발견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희망을 찾고 가능성을 찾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 여러분 가정 속에 절망이 무엇이고 좌절이 무엇이고 비극이 무엇인지를 먼저 찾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서 도저히 이건 우리가 할 수 없어. 그럴 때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치 누구도 도저히 희망을 가져볼 수 없는 마른 해골뼈들이 있는 그곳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절대적인 절망과 비극을 발견하게 될 때 비로소 그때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고 하나님께 나의 구원과 희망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게 하는 일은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안 됩니다. 하지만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마른 뼈에게 그리고 생기에게 대언할 때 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른 뼈와 같은 인생에게 대언하는 일은 우리가 할 일입니다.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이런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십니까? 여러분의 말이 주변에게 얼마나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십니까? 여러분의 고백과 행동이 마른 뼈와 같았던 우리의 인생을 살아 움직이도록 만드는 기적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하루하루를 지나는 이 모든 시간들이 우리가 마른 뼈 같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기꺼이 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기억하며 그것을 전하는 믿음의 소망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이 안강의 소망이에요. 우리가 한국교회의 소망입니다. 작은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의 소망이고 이 안강의 소망이고 이 땅의 소망이에요. 우리 가정의 소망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서로에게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가 나의 소망이라. 역시 우리도 우리 하나님이 나의 소망인 거예요. 이 소망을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을 감사와 기쁨으로 마른 뼈를 살려내는 그 소망을 증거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